이게 이해가 되냐 안 되냐에 따라서 내가 앞으로 부자가 될 수 있는지, 부동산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지 판가름이 나거든요. 본인이 이해가 되는지 생각을 해보세요. 손흥민이 최근에 트리마제를 팔았거든요. 트리마제를 오십오억에 매도를 했습니다. 트리마제, 아크로 서울 포레스트, 갤러리아 포레, 성수 삼 대장이에요. 성수가 지금 대한민국 부동산에서 굉장히 핵심지 중에 하나거든요. 주거용뿐만이 아니라 건물 시장에서도 지금 막 평당 삼억 이상을 찍고 사억을 향해 가고 그래요. 성수 가면 진짜 바글바글 하거든요. 이제 성수 전략 정비 구역이라고 해서 이제 천지 개벽이 일어날 거예요. 손흥민이 트리마제를 오십오억에 매도했대요. 약 이십사억에 매수를 했고요. 이천십칠 년도에 매수를 했어요. 그래서 지금 얼마나 된 거예요? 투자기간 팔 년, 양도 차익은 얼마예요? 삼십일억. 어렵지 않죠? 팔 년 동안 삼십일억을 벌었습니다. 여기서 양도세 일부 낼 게 있습니다. 이제 장특공 받고 하는 것들이 있는데 뭐 지금 그것까지 얘기할 건 아니고 대략적으로 세금 다 뗄 거 떼더라도 이십억 이상 차익은 날 거거든요. 자, 이걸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드세요? 일반 대중적 관점 말고 투자자 관점에서 내가 이 자본주의 사회에서 남들보다 초과 수익을 내겠다는 입장에서 이걸 어떻게 바라보셔야 되냐면, 일 번, 돈이 돈을 번다. 이게 일 번이에요. 아, 돈이 돈을 버는구나. 그래서 우리 부투스쿨 구독자분들이 하루빨리 하실 일은 돈을 만드시는 일이에요. 시드머니, 종잣돈, 그거를 인생에 최대한 이른 시기에 유의미한 종잣돈을 만들어야 삶이 바뀌기 시작합니다. 저는 최소 한 장 일억 정도라고 일단은 했고요. 거기서 수익률이 붙으면은 몇 천 단위의 이제 수익이 나기 시작하니까 되게 유의미한 숫자가 나오기 시작하죠. 돈이 돈을 번다. 근데 여기서 끝나면 그건 너무 하수인 거예요. 하나 더 들어가셔야 된다. 다시 십칠 년으로 가봅시다. 십칠 년이 언제예요? 문재인 정부 시작되죠. 그때만 해도 시장이 굉장히 안 좋았습니다. 그러니까 이만큼 오른 거 아니에요, 결국에. 문재인 정부 오 년 동안 서울 아파트 이 점 오 배 올랐거든요. 딱 맞죠, 지금 숫자가. 이십사억이었는데 오십오억 매도. 트리마제가 그때 막 미분양 나고 이럴 때예요. 초창기에. 이게 결과론적인 측면이 있지 그때로 돌아가면 이 투자를 못하죠. 손흥민이 최근에 이제 미국 엘에이에프씨로 이적했잖아요. 그게 십 년 하고 간 거거든요, 토트넘에서. 그러면 십 년 전이 이천십오 년이고 십칠 년이면 토트넘에서 한 일 년차, 이 년차 지나면서 의미 있는 연봉을 받기 시작했을 때예요. 그럼 그때 이제 시드가 생기니까 국내 부동산에 하나 넣고 겸사겸사 이제 뭐 실거주까지 생각을 했겠죠. 근데 이때 이십사억으로 샀냐가 아니라는 거예요. 당시 이거를 이제 분양받을 때 채권 최고액 이제 근저당이 십구억 오천팔백이 설정되거든요. 대출 받았다는 거죠, 분양받을 때. 그럼 기본적으로 채권 최고액은 백이십, 백삼십 퍼센트 잡히니까 여기서 십육억 정도는 대출입니다. 실투자 관점에서는 부대비용 해도 한 팔, 구억? 그러니까 십억 언더예요. 레버리지. 이 돈이 돈을 번다. 강조드리는 거, 돈이 없어? 일단 유의미한 돈을 만들어야 돼. 그리고 여기서 레버리지가 꼭 가미돼야 된다. 손흥민도 레버리지를 씁니다. 지금의 손흥민과 이때 손흥민이 다르긴 하죠. 일단 손흥민이란 걸 지우고 투자자 관점으로 가서 이천십칠 년도에 내가 팔, 구억 정도 있는 사람이 레버리지를 일으켜서 이십사억짜리를 산다. 이 의사결정 관점에서 보셔야 된다는 거예요. 그리고 그거를 팔 년간은 보유했다가 삼십일억에 지금 털고 나온다. 아, 너무 큰 숫자예요. 저 안 와닿아요. 그럼 영을 하나씩 지웁니다. 그럼 얼마예요? 이억 사천짜리를 일억 육천에 대출을 일으켜서 팔, 구천만 원에 내 시드로 샀다. 그리고 그거를 팔 년간 보유하다가 오억 오천에 매도, 삼억의 차익을 냈다. 그럼 좀 더 와닿으시죠? 영을 하나 지우시라는 거예요. 왜냐면 본질은 똑같은 거예요. 내가 팔 년 전에 이억 사천짜리 아파트를 일억 육천 대출을 일으켜서 팔, 구천만 원을 투자했다. 내 시드를. 그래서 지금 오억에 매도를 했고 나는 삼억을 벌었어. 반대로 영을 하나 더 붙입니다. 이백사십억에 매수를 해. 백육십억 대출을 받았어. 내 돈 팔, 구십억 들어갔어. 오백오십억에 매도 쳤어. 왜냐면 실제 강남 건물들은 지금 이렇거든요. 그럼 어마어마한 돈이죠. 삼백십억 차익 내면 돈이 돈을 번다. 그 다음 두 번째는 어떤 이 투자에 대한 안목, 뭐 학습, 경험, 통찰 이런 것들. 그 다음 세 번째는 이제 뭐예요? 배팅이죠. 배팅, 용기. 이 삼박자가 갖춰졌을 때 부동산 투자로 수익을 낼 수가 있다. 지난 문재인 정부 오 년 동안에 말도 안 되는 이십 번이 넘는 부동산 대책으로 시장이 꼬인 게 있지만 이재명 정부 하에서는 부동산이 과연 안정적일까요? 그리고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부투스쿨 구독자분들이 살아계시나 대한민국 부동산은 가만히 있을까요? 그러니까 이거를 접목을 해서 내 삶에 적용시킬 수 있으셔야 됩니다. 자, 재미난 거는 이 집을 산 사람이 구십 년생이랍니다. 그리고 이제 두 명이래요. 두 명. 두 명이 이제 공동 명의로 오십오억을 전액 현금으로 매수를 했습니다. 코인 쪽으로 최근에 큰 수익을 냈거나 아니면은 스타트업 씬에 있거나 하겠죠. 일반 직장인이나 전문직이 벌 수 있는 돈은 아니거든요. 다시 맨 처음으로 돌아가서 내가 부자가 될 수 있을까 없을까, 성공한 투자자가 될 수 있을까 없을까는 이 어떤 사건을 접했을 때 여기에 그냥 악플 달고 있으면 그건 답 없는 거고요. 물론 사람이 기본적으로 어떤 부러움과 시기 질투의 감정은 생길 수 있지만 그 다음에 한 번 더 들어가야죠. 항상 뭐 유명인들의 투자 성공 사례는 나올 건데 그걸 볼 때마다 맨날 기분 나쁠 거예요. 나중에 막 내가 나이 들어서도 감정을 다 떼고 투자자 관점에서 봐야 된다. 굳이 여기 하나 더 넣자면 본업, 내 본업을 열심히 해야 돼요. 손흥민 같은 경우에 축구 열심히 한 거고, 물론 이게 지금 일반 국민에게는 와닿지 않죠. 기본적으로 평균 연봉이 이백억 가까이 하니까 사실 이거 <laughs> 손흥민한테는 큰 돈도 아니에요. 결과론적이고 토트넘 초창기 때는 그 정도는 아니었기 때문에 이 땅을 살아가는 일반 사람들 입장에서도 이거 본업, 내 본업을 또 열심히 하면서 기다릴 줄 알아야 된다. 투자라는 거는. 자, 이렇게 이 사례를 통해서 크게 이제 네 가지 정도를 좀 강조 드린 것 같아요. 부투스쿨 구독자분들도 요거를 하나 투자 케이스잖아요. 실제 사례니까 얼마나 재밌어요. 요거를 내 걸로 적용하셔서 너무 멀게 느껴지면 영 하나씩 지우면 된다. 결국 본질은 통하는 거기 때문에 유의미한 종잣돈 만드시고 계속 공부하시고 배팅해야 돼요. 백 퍼센트 확실한 건 없거든요. 용기를 내셔야 됩니다. 그동안 또 본업 열심히 하시고 반드시 부자가 되십시오. 파이팅!